자, 동글입니다. 저번에 뉴택틱 업데이트 관련돼서 이제 영상이 하나 올라갔고, 이번에는 뉴택틱 관련 업데이트에서 이제 좀 달라진 게 하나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, 한번 어떤 게 달라졌는지 어떤 게 안 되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훈련 코치인데요. 훈련 코치. 훈련 코치가 감독 모드에서만 유독 필요 없어진 코치가 있어서 알려드리게 되었는데, 제가 예전에는 추천해드렸던 코치들이 없을 거예요. 제 영상 보셨다면은. 그게 어떤 코치냐면은 퍼터입니다. 퍼터. 감독 모드에서 퍼터가 사라졌어요. 퍼터 치는 걸 못 봤어. 그래가지고 퍼터 관련된 코치는 다 뺐습니다. 제가 원래 윙백에도 넣었다고 했고, 이제 양쪽 윙에도 퍼터를 많이 넣었는데 퍼터를 안 치다 보니까 뺐어요. 그리고 이제 침착, 그리고 크로스, 전력 질주, 이쪽 빠템 이런 걸로 많이 바꿔놨습니다. 감차도 안 나고 퍼터를 안 치기 때문에 감아차기랑 퍼터는 뺀 상태예요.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cutback과 크로스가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크로스 향상이 있으면 크로스 향상도 저는 좋다고 봅니다. 전력 질주와 함께. 왜냐면 압박을 좀 많이 하는 시스템이 또 있어서 이걸로 체력 소모를 줄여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죠. 어, 중원에는 이렇게 능몸과 중거리 티키타카 같이 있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. 씨디엠에는 이제 체력 소모를 줄여줄 전력 질주와 티키타카, 혹은 이런 게 제일 좋죠. 이런 거. 어, 중원을 지배하라, 재정비, 능몸 써주면 씨디엠에서는 좋은 코치인 것 같고, 양쪽에는 이제 또 수비적으로 다 바꿔놨어요. 수비적인 코치로 다 바꿔놨고, 뭐 이런 데다 태클, 스탠딩 태클, 뭐 슬라이딩 태클 섞여 있는 것도 좋은 코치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제 만약에 그 전에 중감을 능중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썼잖아요. 양쪽 코치에다가. 이제 그거 대신에 뭐 능몸 침착, 그리고 뭐 능몸 중거리까지만 있어도 뭐 좋은 것 같고요. 크로스 관련된 거나 이제 빠템, 전력 질주 뭐 이쪽으로 껴주는 게 현재까지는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직 뭐 또 언제 패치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은 뉴택틱 관련 감독 모드에서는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코치를 쓸 수 있을 겁니다. 저번엔 전술, 이번엔 코치로 소개해드렸는데 많은 참고가 되시면 좋겠고, 아무래도 이제 확 달라져서 많이 당황스러우신 분들도 계실 텐데 얼른 올라오셨으면 좋겠네요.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다음에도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